나이가 들수록 몸은 조용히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발기부전, 혹시 소변 위에 하얀 거품이 뜬 적 있습니까? 이 두 가지 단어와 장면만으로도 많은 남성들이 가슴 깊숙이 불안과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정작 입 밖으로 꺼내 말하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애써 외면하며 나이 탓이겠지, 이제는 그냥 이렇게 살아야지 라고 스스로를 달래고 있습니다. 육십칠 세의 최영수 씨, 은퇴한 철도기관사는 늘 묵묵히 가족을 위해 달려온 사람이었습니다. 정년을 마치고 나서는 비로소 아내와 함께 여유로운 노년을 즐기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아침, 소변 위에 하얀 거품이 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리가 쉽게 붓고 예전처럼 아침에 강하게 일어나는 경험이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부부 사이에서 자신감이 점점 사라지며 대화도 줄어들었습니다. 아내와 눈을 마주치기조차 불편해진 순간 그는 스스로를 이제는 끝난 남자라며 자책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없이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철저히 의학적인 문제입니다. 신장은 단순히 소변을 만드는 기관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정수기처럼 하루 종일 혈액을 걸러내며 노폐물을 제거하고 몸 전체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그런데 남성에게 신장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신장이 건강해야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고 그 혈액이 음경까지 도달해 강한 발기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신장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흐름에도 직접 관여합니다. 다시 말해 신장이 무너지면 곧 남자의 자존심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영수 씨가 몰랐던 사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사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남성의 힘은 근육에서만 나오지 않습니다. 약이나 주사에서만 회복되는 것도 아닙니다. 뿌리가 되는 신장을 지켜야만 진짜 활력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방법이 결코 어렵거나 비싸지 않다는 점입니다. 이미 우리 냉장고 안에 있는 친숙한 음식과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만으로도 신장을 지키고 남성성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약이 아니기에 부작용에 대한 두려움도 덜고 병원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가장 자연스럽고 안전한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남성들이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아내와 거리가 멀어지고 침실에서의 침묵이 길어지며 자신감이 무너지는 경험. 그러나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의학은 이미 해답을 가지고 있고 자연은 언제나 우리 곁에 답을 숨겨두었습니다.
저 김혜진은 지난 삼십 년 동안 비뇨기과 의사로 수많은 남성들의 고통과 회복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신장을 보호하는 순간 잃어버린 활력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장을 지키는 구체적인 비밀은 무엇일까요? 바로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나는 오늘부터 시작하겠다는 다짐으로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걸음이 내일의 변화를 만듭니다. 영상은 교육적 목적이며 건강과 관계 개선을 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여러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시하면 남자의 본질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신장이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많은 분들이 심장은 알지만 정작 신장의 역할은 깊이 알지 못합니다. 사실 신장은 단순히 노폐물을 걸러내는 필터가 아니라 남자의 활력과 직결된 에너지 센터입니다. 신장은 하루에도 무려 백팔십 리터 이상의 혈액을 걸러내며 그 과정에서 우리 몸의 수분, 전해질, 혈압, 심지어 호르몬 균형까지 조절합니다. 특히 남성에게 중요한 테스토스테론의 흐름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혈액 속 호르몬은 메신저처럼 몸 구석구석을 다니며 신호를 전달하는데 신장이 건강해야 이 메신저가 제 역할을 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혈관은 물길이고 호르몬은 메신저입니다. 맑은 물길이 있어야 배가 안전하게 다니듯 깨끗하고 힘있는 혈관이 있어야 메신저가 제대로 이동합니다. 그런데 만약 신장이 약해져 물길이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배는 더 이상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하고 메신저도 길을 잃습니다. 그 결과 테스토스테론은 줄어들고 음경으로 가는 혈류도 힘을 잃어버립니다. 결국 이는 곧바로 발기부전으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김도환 씨, 육십이 세의 중소기업 대표는 겉으로 보기엔 활력이 넘쳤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몇 달 전부터 아침 발기가 거의 사라지고 부부 생활에서도 자신감을 잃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처음엔 단순히 과로와 스트레스 탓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건강검진에서 신장 기능 수치가 정상보다 낮게 나오고 테스토스테론 농도도 함께 떨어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설마 신장이 남자의 힘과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사례는 결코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많은 남성들이 근육을 키우고 보약을 챙기면서도 정작 신장의 힘을 지키는 방법은 모르고 있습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혈관의 탄력은 줄어들고 호르몬 생산도 떨어집니다. 그 결과 남성의 에너지는 점점 고갈되고 결국 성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남자의 힘은 단순히 근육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약한 신장 위에 세워진 근육은 모래 위의 성처럼 쉽게 무너집니다.
하지만 건강한 신장은 든든한 기반이 되어 테스토스테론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신장이 튼튼해야만 남자의 자존심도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신장의 중요성을 이해했다면 이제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 첫 번째 열쇠는 의외로 우리 식탁에 이미 올라와 있는 평범한 식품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올리브 오일입니다. 칠십일 세 은퇴한 조선소 용접공 박명수 씨는 평생의 현장에서 땀을 흘리며 살아왔습니다. 젊을 때는 누구보다 강한 체력과 자신감을 자랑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칠십 세를 넘기고 나서는 쉽게 피로해지고 예전처럼 강하게 설 수 없는, 없는 자신을 발견하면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여러 건강 보조제를 시도했지만 효과를 오래 느끼지 못했고 결국 진료실에서 저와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복잡한 약보다 먼저 식탁 위에 기름을 바꾸라고 권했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단순히 서양 요리에 쓰이는 향긋한 기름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강력한 항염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속에는 올레산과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작은 혈관, 특히 신장의 미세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신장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혈액을 거르기 때문에 작은 염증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만약 염증이 쌓이면 신장은 딱딱하게 굳어 기능을 잃게 되고 이는 곧 발기부전으로 이어집니다. 혈관을 기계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기계의 톱니바퀴가 계속 움직이려면 반드시 윤활유가 필요합니다. 윤활유가 없으면 톱니는 금세 마모되고 녹이 슬어 멈춰버립니다. 올리브 오일은 바로 이 혈관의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혈관벽을 부드럽게 하고 탄력을 유지시켜 주어 혈액이 막힘없이 흐르게 합니다. 그리고 이 혈액이 남성의 중요한 부위까지 안정적으로 공급될 때 몸은 다시 힘있고 자신감 있는 반응을 보여줍니다. 박명수 씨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기름 하나 바꾼다고 달라질까요? 그러나 그는 제 조언을 믿고 매일 아침 작은 습관을 시작했습니다. 공복에 올리브 오일 작은 숟가락 한 개를 삼키고 점심 샐러드나 저녁 채소에 살짝 뿌려 먹었습니다. 단 두 달 만에 그는 몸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예전보다 몸이 가볍고 밤에는 다시 자신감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생 쇳덩이를 다루던 손이 이제야 기름의 진짜 힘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올리브 오일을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을까요?
첫째, 하루 일에서 이 작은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열량이 과해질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가급적 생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발연점이 낮아 높은 불에서 가열하면 유익한 성분이 파괴됩니다. 샐러드에 뿌리거나 찐 채소나 두부 위에 살짝 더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셋째, 엑스트라 버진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정제 과정을 거치지 않아 올레산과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짙은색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고르세요. 빛에 노출되면 성분이 쉽게 산화되기 때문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신장의 부담을 덜고 혈관의 나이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한 숟가락의 올리브 오일이 남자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가장 간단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이 혈관의 윤활유라면 이제는 신장의 세포를 직접 지켜주는 또 하나의 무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다이어트 채소, 샐러드 재료 정도로만 생각하시지만 이 작고 소박한 초록빛 채소 안에는 남성의 활력을 되살리는 강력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은퇴한 미술교사 이정호 씨, 육십오 세는 건강을 위해 매일 브로콜리를 챙겨 먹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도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소화가 불편하고 피로가 쉽게 몰려왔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브로콜리의 진짜 힘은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에 있는데 그는 브로콜리를 푹 삶아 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높은 열에 오래 조리하면 설포라판은 거의 사라져 버립니다. 즉, 열심히 먹어도 정작 얻을 건 얻지 못한 셈이었죠. 반대로 같은 나이의 또 다른 분, 박성일 씨는 조리법을 바꾼 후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브로콜리를 잘게 썬 뒤 삼십 분 정도 두었다가 이 분만 가볍게 쪄서 먹기 시작한 것입니다. 몇 주가 지나자 아침에 눈두덩이 붓기가 줄고 낮 동안 기운이 붙는 것을 직접 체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생 학생들 그림만 보며 살았는데 이제 제 몸이 다시 색을 되찾는 느낌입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설포라판은 원래 브로콜리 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브로콜리를 잘게 썰거나 씹을 때 만들어지는 특수한 화학 반응으로 생성됩니다. 그리고 이 물질은 눈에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전사처럼 신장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신장은 하루에도 엄청난 양의 혈액을 걸러내면서 끊임없이 활성산소에 시달립니다. 마치 녹이 새어가는 철근처럼 서서히 손상되는 것이죠. 그러나 보이지 않는 전사가 출동하면 세포 하나하나를 지켜주어 신장의 노화를 늦추고 동시에 남성 호르몬의 균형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정우 씨는 저와 상담 후 조리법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다시 만났을 때 그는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예전엔 그냥 색만 예쁜 채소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제 몸속을 지켜주는 전사였군요. 그 웃음 속에는 다시 살아난 자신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칼륨 함량이 높은 채소입니다. 따라서 신장 기능이 이미 많이 약해진 분들, 특히 중기 이후의 환자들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이세 삼 회, 한 줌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신장이 아직 건강한 분들은 매일 조금씩 먹어도 무방합니다. 효과를 제대로 얻으려면 반드시 세 가지 원칙을 기억하세요. 첫째, 브로콜리를 잘게 썬 뒤 삼십 분간 그대로 두기. 이 시간이 설포라판을 만들어내는 마법의 순간입니다. 둘째, 이 분만 가볍게 찌기. 삼 분이 넘어가면 귀한 성분이 거의 파괴됩니다. 셋째, 당일에 섭취하기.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사십팔 시간 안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작은 초록 채소를 단순한 반찬으로만 대하지 마십시오. 제대로 다루면 신장을 지키는 보이지 않는 전사로 변해 혈관과 호르몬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브로콜리가 보이지 않는 전사라면 이제는 굳게 닫힌 자물쇠를 열어줄 또 하나의 열쇠가 필요합니다. 바로 마늘입니다. 평생 우리의 밥상에서 빠지지 않았던 익숙한 양념이지만 제대로 먹으면 남자의 혈관을 열고 활력을 되찾게 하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육십육 세 은퇴한 버스 기사 한상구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새벽부터 밤까지 운전대를 잡으며 살아왔습니다. 오랜 야근과 불규칙한 식사 때문에 고혈압 약을 복용하고 있었지만 정작 자신이 왜 점점 피곤해지고 자신감을 잃어가는지 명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나이가 드니 다 그런 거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그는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신장 기능 수치가 낮게 나온 뒤에야 심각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에게 가장 먼저 권한 것은 약이 아니라 바로 마늘을 올바르게 먹는 습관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마늘을 김치, 찌개, 불고기 속에 늘 넣어 먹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만으로는 마늘의 진짜 힘을 얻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마늘 속 핵심 성분, 알리신은 열에 약하기 때문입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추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과 당뇨 같은 신장의 큰 적을 동시에 막아줍니다. 하지만 마늘을 오래 조리하면 알리신은 거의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한상구 씨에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하루 일에서 이 쪽의 생마늘을 잘게 다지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드세요. 그 시간이 알리신을 활성화시키는 마법의 순간입니다.
그는 처음엔 생마늘의 강한 맛 때문에 주저했지만 샐러드나 두부 무침에 섞어보니 생각보다 먹기 수월했습니다. 몇 주 뒤 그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늘 무겁던 다리가 한결 가벼워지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덜 붓는 것을 직접 느낀 것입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회복되면서 아내와의 대화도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늘 냄새가 늘 생활의 일부였는데 이제야 그 냄새가 제 건강을 지켜주는 열쇠였다는 걸 알았습니다. 마늘은 굳게 닫혀있던 자물쇠를 푸는 열쇠와 같습니다. 신장과 혈관이 서서히 굳어지며 막힐 때 알리신은 그 자물쇠를 열어 혈액의 흐름을 다시 살려줍니다. 그 순간 몸은 다시 힘을 얻고 활력이 깨어납니다. 하지만 반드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마늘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혈액을 지나치게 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항응고제 같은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늘처럼 강력한 식품도 결국 생활 습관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힘을 오래 이어가기 어렵습니다. 음식을 통해 얻은 이점이 잘못된 습관 때문에 쉽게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강조합니다. 습관은 방패다. 방패에 금이 가면 아무리 좋은 무기를 쥐고 있어도 적의 공격을 막을 수 없습니다. 신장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십구 세 은퇴한 우체국 직원 정재훈 씨는 평생 규칙적인 사람이라고 자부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생활은 점점 흐트러졌습니다. 짭짤한 음식에 길들여져 있었고 무릎 통증 때문에 약국에서 쉽게 진통제를 사 먹었으며 스트레스 해소라며 술자리를 자주 갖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검진에서 신장 수치가 경계선이라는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제 권유로 이 개월간 생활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첫째 주, 그는 짠 음식을 줄이기로 결심했습니다. 된장국이나 김치찌개를 먹을 때 국물은 남기고 건더기만 먹었습니다. 소금을 절반으로 줄인 반찬에 처음엔 밍밍하다고 투덜댔지만 이 주가 지나자 입맛이 점점 적응했습니다. 혈압도 조금씩 내려가면서 아침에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둘째 주부터는 진통제 사용을 조심했습니다. 그동안 무릎이 아프면 습관처럼 이부프로펜을 삼켰지만 이제는 파라세타몰을 의사 지시에 따라 필요할 때만 복용했습니다. 대신 온찜질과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며 통증을 관리했습니다. 약을 덜 먹으니 속도 편안해지고 피로도 줄었습니다. 셋째 주에는 단백질 섭취를 조절했습니다. 예전에는 고기를 좋아해 자주 구워 먹었지만 이제는 생선, 두부, 달걀 흰자 같은 소화가 소화가 쉬운 단백질로 바꿨습니다. 붉은 고기 섭취를 줄이자 소화가 훨씬 가벼워졌고 운동 후에도 몸이 덜 무겁다고 느꼈습니다.
넷째 주, 그는 담배와 술을 줄이는 일에 도전했습니다. 담배는 완전히 끊고 술은 특별한 날에만 소량으로 제한했습니다. 처음엔 허전했지만 한 달이 지나자 호흡이 한결 편해지고 밤에 숙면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아침 기상 시 몸이 가볍다는 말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하루 일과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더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식사 후에 작은 잔, 오후에 이에서 삼 잔, 자기 전에는 부담되지 않게 반잔 정도. 하루 육에서 팔 잔을 나누어 마시자 소변색이 맑아지고 몸이 덜 붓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 개월 동안 다섯 가지 습관을 실천한 후 정재훈 씨의 검사 수치는 안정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약보다 강력한 건 제 생활 습관이었네요. 방패를 단단히 들고 나니 마음까지 든든합니다. 음식은 칼날이고 습관은 방패입니다. 칼날만 날카롭다고 전쟁에서 이길 수는 없습니다. 방패가 단단해야 몸을 지킬 수 있고 그래야 비로소 칼날도 빛을 발합니다. 신장을 지키는 다섯 가지 습관, 이것이야말로 평생의 건강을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신장 질환의 가장 무서운 점은 바로 조용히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통증도 눈에 띄는 증상도 없이 서서히 몸을 갉아먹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다가 뒤늦게 병을 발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칠십이 세 은퇴한 목수 김성호 씨 역시 그랬습니다. 평생 나무와 함께 살아온 그는 강인한 체력과 성실함으로 가정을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몇 년 전부터 이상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마다 소변을 볼 때 물 위에 하얀 거품이 자꾸 떠올랐고 오후가 되면 발목이 무겁고 붓곤 했습니다. 처음엔 나이가 드니 그럴 수 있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피로가 쉽게 몰려오고 의자에 오래 앉아 있기도 힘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검진을 받으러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그의 신장은 이미 초기 손상 상태였습니다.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나와 거품이 생겼고 부종과 만성 피로는 그 결과였습니다. 김성호 씨는 놀라며 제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큰 통증도 없었는데 왜 이렇게 된 겁니까? 저는 조용히 답했습니다. 신장질환은 처음엔 거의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품은 단순한 거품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경고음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신장이 약해질 때 가장 흔히 나타나는 경고 신호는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소변에 거품이 자주 생기거나 한 번이라도 혈뇨가 나온 적이 있다면.
둘째, 눈두덩이 붓기가 아침마다 지속되거나 발목과 종아리가 오후마다 무겁게 붓는다면. 셋째, 충분히 쉬었는데도 사라지지 않는 만성 피로가 계속된다면. 넷째, 관절 통증이나 두통 때문에 진통제를 자주 복용하고 있다면. 다섯째, 고혈압이나 당뇨를 이미 가지고 있다면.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 신장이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김성호 씨도 그날 이후 생활을 바꿔 나갔습니다. 소금 섭취를 줄이고 약을 신중히 사용하며 하루물 섭취를 꾸준히 지켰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한 덕분에 상태가 더 나빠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수로 살며 늘 망치 소리를 들었지만 이제는 제 몸이 보내는 소리를 더 잘 듣게 되었습니다. 거품은 제 인생의 경고음이었습니다. 몸은 늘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할지 아니면 받아들여 변화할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신장은 조용히 손상되다가도 작은 단서로 분명히 메시지를 남깁니다. 거품, 부종, 피로, 약물, 혈압과 혈당. 이 다섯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진짜 안전망은 정기 검진입니다. 왜냐하면 증상이 없을 때가 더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에서 검진의 중요성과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진은 결코 어렵거나 비싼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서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만으로도 신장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변에서 단백질이 검출되는지, 혈액 속 크레아티닌 수치가 정상 범위에 있는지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신장 건강을 조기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비용 또한 매우 저렴하거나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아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특히 고위험군에 속하는 분들은 더더욱 주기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당뇨, 고혈압 같은 기저질환이 있다면 위험은 훨씬 커집니다. 이런 분들은 최소 육 개월에 한 번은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몸이 조용히 손상되는 동안 아무런 대처도 못하게 됩니다. 저는 얼마 전 육십육 세 은퇴한 택시기사 오세진 씨를 만났습니다. 그는 하루 열 시간 이상 운전대를 잡으며 평생을 일했습니다. 은퇴 후에는 특별히 어우 아픈 곳이 없다고 생각했기에 검진을 소홀히 했습니다. 하지만 친구의 권유로 가까운 보건소에서 검진을 받았고 놀랍게도 신장 기능 수치가 이미 경계 단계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는 충격을 받았지만 동시에 다행이라 말했습니다. 아무 증상이 없었는데 검진이 아니었다면 몰랐을 겁니다. 지금 알게 된 게 오히려 제 인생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검진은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를 지켜주는 안전벨트입니다.
자동차를 탈 때 안전벨트를 매지 않으면 평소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없어 보여도 사고 순간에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찾아옵니다. 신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엔 괜찮아 보여도 어느 날 갑자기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면 늦을 수 있습니다. 정기검진은 바로 그 위험을 막아주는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지금 당장은 몸이 멀쩡해 보여도 신장은 침묵 속에서 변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 단 몇 분의 시간으로 평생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의 남성, 그리고 당뇨 고혈압을 앓고 있는 분들은 절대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검진은 안전벨트입니다. 그 끈을 매지 않고 달리는 것은 무모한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삶과 남성으로서의 힘을 지키고 싶다면 지금 바로 가까운 병원에서 신장 검진을 예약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긴 여정을 함께 걸어오셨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한 것은 특별한 약도 아니고 값비싼 수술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식탁 위의 작은 변화, 그리고 매일의 생활 속 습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소해 보이는 선택들이 결국 남자의 건강과 자존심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늘 환자분들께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장은 남자의 뿌리입니다. 나무가 아무리 크고 줄기가 굵어 보여도 뿌리가 약해지면 결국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뿌리가 튼튼하면 세월이 흘러도 줄기는 곧게 서고 꽃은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신장이 바로 그 뿌리입니다. 뿌리가 건강해야 혈관도, 호르몬도, 그리고 남자의 자존심도 지켜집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 음식을 기억했습니다. 혈관의 윤활유인 올리브 오일, 보이지 않는 전사 브로콜리, 그리고 혈관을 여는 열쇠 마늘. 여기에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이라는 방패를 더하면 누구든지 자신의 신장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거품 같은 경고음을 무시하지 않고 정기검진이라는 안전벨트를 매는 것. 이것이 바로 발기부전을 예방하고 남자의 자존심을 끝까지 지키는 길입니다. 이 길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육십 세대든 칠십 세대든 혹은 더 많은 나이라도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활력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신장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 이상의 의미입니다. 아내와의 대화가 이어지고 가족의 웃음소리 속에서 당당하게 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신장을 지킨다는 것은 남성성을 지키는 것이고 그것은 곧 가정의 행복을 지키는 것입니다. 혹시 아직 망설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신호를 외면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탁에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을 더하고 저녁 반찬에 브로콜리를 올려보세요. 마늘 한쪽을 올바른 방법으로 준비해보세요. 물 한 잔을 나누어 마시고 오늘보다 조금 덜 짜게 먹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몸은 분명히 반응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유익해요 혹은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저와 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진심을 담아 말씀드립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부디 건강을 지키시고 앞으로의 삶 속에서 더 많은 활력과 웃음을 누리시길 바랍니다.